정기적인 장애인 구강검진, 삶의 질을 높이는 필수 요소입니다.
장애인 치과 치료 궁금증 꼼꼼히 짚어봅니다.
전국에 등록되어 있는 장애인 260만 명의 95% 이상이 구강질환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치과 진료가 쉽지 않은 점, 치료를 받고 싶어도 관련 설비나 전문 인력이 부족한 점도 장애인 구강검진의 문턱을 높이는 이유입니다.
경증 장애인의 경우는 일반적인 치과 진료가 가능하지만 행동의 조절이 어려운 경우는 의식화 진정법이나 전신 마취하에서 진행되는 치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장애인 치과 치료를 위한 시설은 꾸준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권역 장애인 구강진료센터, 마취가 가능한 의료시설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
장애인 구강진료센터에서는 일반적인 치과 치료뿐만 아니라 행동 조절이 어려운 중증 장애인을 위해 전신 마취하에서 치과 진료가 가능하도록 의료진과 의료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장애인의 구강질환은 발병 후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평소 꼼꼼한 구강관리를 통한 예방이 중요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구강 건강관리는 바로 올바른 잇솔질입니다. 장애인분들을 위한 특수 형태의 구강위생용품을 잘 활용하여 구석구석 치아를 잘 닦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장애인 치과 치료를 위한 기반 시설이 늘고 있지만 수요에 비해서는 부족한 편입니다. 장애인 구강검진 확대, 주치의 사업, 병원 시설 확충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건강365였습니다.